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법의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하나님 말씀 요나서 일 장 사 절로 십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도망치는 요나를 어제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 요나는 어떻게 됐는지 사 절로 사실 십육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근데 그 앞부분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절로 삼 절은 요나의 도망으로 이제 마감이 된 반면에 둘째 단락, 그러니까 일 장에서 둘째 단락은 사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요나의 도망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다에 폭풍을 예, 이제 보내십니다. 큰 바람 위에 내리심에, 그랬는데 이제 원문에는 던지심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 뭐하고 좀 관계가 되는가 하면 오 절에서 그 바다 위에 있는, 아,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이 물건들을 바다에 던집니다. 예, 이렇게 성경은 좀 뭔가 문학적으로 조금 재밌다 그럴까요? 좀 사건은 심각하지만 예, 하나님은 폭풍을 바다 위에 던지시니까 어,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은 물건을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다에 폭풍을 막 던지시는데 요나가 또 어떻게 됩니까? 바다에 또 던져지죠. 그리고 그, 그 바람에 나중에 폭풍이 잠잠해지는 것으로 십오 절에 그렇게 이제 일단락이 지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폭풍우를 던지시고 사람들은 물건을 던지고 나중에 결국에는 문제의 근원인 요나를 바다에 또 던짐으로 이 도망이, 도망에 대한 이 도망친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그 어, 결과가 예, 바다는 단, 잔잔해지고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는 것으로. 지는 아무리 도망간다고 도망가지만 제비가 딱 뽑혀가지고 딱 걸려가지고 이실직고하고, 그 다음에 근데 또, 또 내일 생각해 보겠습니다만은 예, 사람들은 요나를 그냥 그러면 너 던지자 막 화가 나가지고 확 던져버리질 않고 요나를 살려보려고 끝까지 노력을 하다가 안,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던지게 되는 모양이 나타납니다. 다시 이제 사 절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폭풍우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바다로 도망친 요나의 시도는 성공하겠습니까? 안 되죠. 하나님께서는 도망치는 요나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바다에 폭풍을 예, 보내심으로 요나의 도망길을 차단해 버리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 창조주이시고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신데 자연의 모든 만물을 자유자재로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요나가 도망치는 길에 만난 이 바다의 폭풍은 결코 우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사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간섭이시고 하나님의 섭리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지 우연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도망치면서 타고 간 배가 폭풍을 만난 파선지경에 이른 것은 바로 하나님의 요나에 대한 이 행동, 요나의 도망에 대한 하나님의 간섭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했지만 하나님의 낯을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는 곳은 바다 깊은 곳도 안 되고 하늘 저 우주 끝으로 도망가도 안 됩니다. 도망갈 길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피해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폭풍에 대한 이방인 선원들의 이 기도와 행동이 오 절 앞부분에 하고 중간쯤에 나옵니다. 자, 왜 폭풍이 일어났는지 영문도 알지 못한 채 항해 중에 큰 폭풍을 만난 선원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선원들은 이러한 바다의 위기 상황에 직면해서 두 가지 일을 했습니다. 먼저는 자신들이 믿던 신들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올바른 대상도 아니고 성경적으로 하면 기도의 정의는 아니지만, 바른 기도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막 살기 위해서 각자 자기가 섬기는 신을 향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폭풍을 바다에 던지신 것처럼 그들은 배에 있는 물건을 바다에 막 던짐으로 배가 파손되는 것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막 열심히 행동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고 행동을 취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보내신 세상의 위기 상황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눈물겨운 노력들이 잘 여기 반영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믿는 헛된 신에게 도움을 막 간청합니다. 때가 되면 저는 저쪽 성흥사 쪽으로 산책을 하다 보면 부산 쪽에서든 어디서든지 막 승용차들이 성흥사 쪽으로 막 올라갑니다. 거기도 뭐 금요 기도회 비슷하게 무슨 그때 막 가가지고 막 기도를 하는 거죠. 자기네들 나름대로 막 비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지혜와 수고로 뭔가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합니다. 예, 그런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죠. 이 배 위에서 일어난 사건이지만 지금 세상 사람들은 나름대로 막 열심히 예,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폭풍에 대한 요나의 행동은 어땠느냐? 이때 사태의 원인 제공자 요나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성경을 보면 또 재밌는 표현이 요나는 끊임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걸 성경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지금 배 밑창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지는 것은 세 번째예요. 첫 번째는 삼 절에서 욥바로 내려갔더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배삭슬 주고 배에 올랐더라 그렇게 돼 있지만 원문에는 내려갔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배를 대는 곳에서 그 배로 약간 낮을 수도 있겠죠. 참 그리고 또 배 밑창 쪽으로 이렇게 쭉, 예. 성경은 우리나라 성경은 올랐더라, 올라탔다 그래야 되지만, 예, 배 내려갔다 원문에는 계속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이 일부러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는 게 있는데 이 장으로 가면 바닷속 깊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갑니다. 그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자기의 영혼이, 자기의 존재가 그냥 바다 깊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 요한, 요나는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이렇게 수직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다시스를 향해서 또 막 이제 이 수평적으로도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고 수직적으로도 밑으로 밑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점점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영적인 내려감, 멀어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어떻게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습니까? 배가 깨어질 정도로 배가 흔들리고 요동치고 사람들 소리가 막 크게 아우성치고 큰 바람과 물결 때문에 엄청난 포효하는 소리가 들렸을 텐데 거기서 잘 수 있다는 것은 요나가 얼마나 영적으로 침체됐고 무감각해졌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적으로 침체된 거죠. 육체적으로도 깊이 깊이 골아 떨어졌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성경이 영적으로 그만큼 깊이 침체되고 무감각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친밀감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가, 영적으로 얼마나 깊이 깊이 잠이 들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수면 상태고 영적인 침체와 죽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호는 정말 아수라장이고 기-, 폭풍우를 만났고 대선이라는 이 속에서 혼란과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지금 거대 야당이 삼권을 다 지금 거의 장악하려고 하는 상태에 있고, 지금 대통령에 당선되면 삼권을 완전히 쥐게 되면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대한민국에서 어느 그 누구도 어떤 부서 어떤 사람도 이렇게 그들의 어떤 일들을 막 한다 하더라도 막아낼 사람이 없을 만큼 막 그런 위기에 이제 막 지금 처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뭐 어려운 일이 일어나는데 한국교회는 세이브 코리아에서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한국교회는 기도하는가? 우리 개인적으로는 어떤가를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깊은 잠에 빠진 한국교회가 깨어나게 해달라고, 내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에 나는 어제 생각해 본 대로 순종하고 있는지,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서 예, 우리는 세상의 멸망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알고 있습니다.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복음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드러내고 흘려보내주고 있는가. 그리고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기도조차 하지 않고 있다면 한국교회는 나는 영적인 엄청난 침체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자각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일어나는 사건과 경과는 또 내일 그리고 또 계속해서 생각해 보도록.